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기사로 알아보는 보험업권 전망. 8월 달에 또 어떤 기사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저랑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최근에 정말 시장이 굉장히 요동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부터 해서 주식시장 또한 그렇게 잘 나가다가도 지금 미국의 테이퍼링 얘기가 나오면서 또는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델타 변이로 인한 시장의 불안감, 이런 것들이 결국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치면서 굉장히 불안한 시장이 또 조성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보험이란 상품이 결국은 안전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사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안전자산으로 꼽는 것은 바로 금, 그리고 달러, 이런 기축통화, 엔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얘기할 수 있는데요. 자, 보험이 이러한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인데, 첫 번째 그 이유가 뭐냐면 기간입니다. 긴 시간을 주다 보니까 장기 투자라는 것이 결국은 안전자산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는 다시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 시장을 보고 투자하는 것은 분명히 불안할 수 있다. 이것이 결국은 변수가 돼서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큰 역할을 한다. 이러한 투자의 어떤 기본적인 원칙, 논리에 의해서 결국은 보험이라는 것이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고 또한 수익과 동시에 안전한 그러한 자산으로서 역할을 해낼 수 있다. 그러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절세 측면, 보험에서 비과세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물론 일정한 조건을 갖춰야 되겠지만 그래도 최근에 이 비과세 혜택이 많이 축소된 상황에서 보험의 비과세의 매력은 굉장히 좋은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특히 수익률이 낮은 상황에서는 세금을 내지 않거나 덜 내거나 이러한 조건은 분명히 좋은 성과를 이끌어내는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은 장기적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투자의 어떤 그 기본적이 되는 그 덩치를 크게 불릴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비과세가 더해진다라면 좀 더 나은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최저보증이율 얘기입니다. 최저보증이율 같은 경우는 보험사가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유일한 또는 독특한 그러한 특징이죠. 금융상품에서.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물론 기간에 따라서 이 최저보증이율이 다르고 회사마다 다른 최저보증이율을 제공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시장에서는 보통 금융시장에서는 제공하지 않는 그러한 조건이기 때문에 보험사의 이러한 최저보증이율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붙이면은 공시율 같은 것들이 결국은 시장에서 제공한 금리보다 높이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좋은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 여기에 이제 뭐 보험이라는 건 당연히 이제 보장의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보장이라는 기능은 결국 우리가 어떤 자산을 형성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소득 상실을 우리가 방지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네 가지 어떠한 특징이 결국 보험이라는 상품이 안전자산으로서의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 기사에서 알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마철, 여름철만 되면 늘 따라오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천재지변으로 인한 자동차 손해는요, 당연히 자기 차량 손해에서 보상이 된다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상 과정에서 주의할 것이 있다. 이것을 주의하지 않게 되면은 손해를 본인이 부담할 수도 있고요. 또는 추후에 이로 인해서 보험료 할증이 발생될 수도 있다. 뭐 이러한 기사 내용인데, 뭐 다 아시다시피 천재지변으로 인한 자기 차량 손해는요, 휴대품을 제외하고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뭐 이런 경우 있죠. 지금 차량을 몰고 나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또는 어떤 지역, 예를 들어서 지하차도에 물이 침수가 됐는데 이런 쪽에 가지 마라라고 했는데 무리하게 운행을 해서 결국은 내 차가 손해를 입은 경우라면은요, 실제 보상을 받지 못할 수도 있고 일부 보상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뭐 썬루프를 열어놓거나 또는 차량 창문을 열어놓고 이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경우라면은 그 원인이 천재지변이 아니라 인재라는 그러한 주의사항을 여기에서 잘 열거해 놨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장마가 좀 지나쳐서 현재는 굉장히 무더위 때문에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최근에 예고와 상관없이 엄청난 뭐 특히 우리가 이제 스콜 같은 그러한 집중호우 같은 이러한 비들이 내려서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소비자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필요가 있어서 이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장마가 좀 지났지만은 향후의 대처 내용이라든가 또는 최근에 기상 변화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이런 내용들을 소비자한테 좀 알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기사입니다. 자, 4차 실손보험이 나왔습니다. 개정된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현장에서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이고 숙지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험사가 이 실손의료보험을 가입해 주는 데 있어서, 즉 청약 과정에서 굉장히 조건을 까다롭게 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실손보험의 손해액이 엄청나죠. 저라도 보험을 판매하는 입장에서라도 이 상품을 적극적으로 팔기 분명히 힘들 겁니다. 물론 회사마다 다르죠.
회사마다 실손의료보험을 어떻게 마케팅에 활용하고 영업에 적용을 하는지, 또 소비자에 대한 입장, 이러한 차이도 다 다르기 때문에 실손보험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는 아예 중단한 회사도 있고요. 이걸 적극적으로 또 판매하는 회사도 있지만 최근에는 대부분의 회사들이 판매를 과거처럼 적극적으로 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뭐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 다 통틀어서 뭐 최근에 입통원한 경우는 우리는 가입을 시켜주지 않겠다, 또는 2년 내에 보험금 청구가 얼마 이상 되면 시켜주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적극적으로 보험을 받아주지 않는 그러한 정책을 현재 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인이 어디에서 왔는지, 결국은 이 원인은 실손의료보험이 보험사 입장에서는요, 적자를 내고 있다라는 거. 결국은 이로 인해서 판매 중단 또는 판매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그러한 상황으로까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잘 숙지를 해서 소비자분들한테 여러 번 거절을 당하게 되면은 결국 이는 소비자의 불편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알고 좀 더 수월한 보험사를 통해서 청약을 진행한다라면 이것이 서로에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자, 이번 기사는 백내장 수술이 실손보험금 누수의 주범이 됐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뭐 백내장 수술, 백내장 검사, 이것이 실손보험에서 굉장히 보험금 누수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내용은 지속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최근에 이 보험금이 거의 1조에 육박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고, 결국은 총 지급액의 10% 정도까지 지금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백내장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뭘까요? 네, 다빈도 질환 수술 1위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자, 1위가 노년 백내장이고 2위는 치질, 치핵 관련 수술이고요. 3위가 또 다시 기타 백내장입니다. 결국 백내장의 수술금은 엄청날 뿐만 아니라 또 양안, 눈이 두 개다 보니까 이것이 결국은 보험사 입장에서는 보험금 누수의 가장 큰 구멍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과거에 제가 자료를 검토했을 때는요, 백내장 검사만 해도 제일 싼 병원과 비싼 병원 차이가 무려 143배나 났었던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예, 정부에서 비급여 진료비에 대해서 통계 자료를 발표할 때 뭐 도수치료라든가 백내장, 즉 실손보험의 누수, 주범이 되고 있는 이러한 치료들을 조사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결국 최근에 어떤 보험사에서는요, 이런 부당함을 공정위에 제소까지 했었던 일이 있었는데요. 결국 이쪽에서는 사실 뭐 일부 환자들한테 부당이득이나 이런 것들을 제공한 것들은 문제가 되지만 전반적으로는요, 뭐 약간 나몰라라는 식으로 현재 이 제소 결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뭐 백내장 하면 다 아시다시피 2016년도 1월 1일 이전에 가입한 분들은 뭐 다초점 수술에 대한 내용을 보상을 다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결국은 이것들이 실손보험 누수의 주범이 되는데, 사실 원인은요, 일부 안과 같은 거에서는 보험금을 더 받기 위해서 뭐 비급여 치료비를 부풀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로 인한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발생을 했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은 5년 전에 비해서 무려 15배나 보험금이 증가했다라는 지금 기사 내용인데요. 정말 잡지 않는다라면은 굉장히 큰 누수의 주범이 된다라는 것은 분명히 확실합니다. 결국은 여기에 보험사들은요, 분명히 대책을 마련할 것이고요. 보험금을 청구하는 데 있어서 소비자분들에게 깐깐하게 굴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안내를 할 때 해당 사항을 인지를 하고 이러한 부분을 잘 안내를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 의료기관에서 이를 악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한테도 이러한 부분들을 잘 안내를 해서 이런 보험 사기에 연루되는 일이 없게 코칭을 잘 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굉장히 깐깐하게 보고 있다라는 거고요. 결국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뭐 병원에서 고객분들은 잘 모르니까 이러한 저러한 제안을 할 때 조심할 좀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차 사고 나면 나이롱 환자들이 즐비한다. 뭐 이런 것들은 기사로 접하지 않아도 우리가 충분히 현장에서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고가 내 고객한테 났을 때 우리가 컨설턴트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코칭을 좀 해주고 있죠. 그런데 대한민국이 이러한 나이롱 환자, 어떻게 보면 교통사고가 났을 때 결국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이런 입원 환자가 타 국에 비해서 굉장히 많다. 그리고 보험금도 절대적인 수치로는 좀 차이가 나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경제 이런 규모들을 따져서 비교할 때는 굉장히 높다. 결국은 뭐 일본에 비해서는 무려 2.5배까지 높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 아시다시피 사고가 나면 나중에 정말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이를 통해서 사고 당시에 놀란 근육 또는 당황한 이러한 상황을 제대로 나중에 건강이 나빠지지 않게 우리가 대처하기 위해서는요, 분명히 입원이라는 절차 또는 철저한 검사가 필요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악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악용되는 경우는 결국 어떻게 이어질까요? 네, 결국 이로 인해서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올라가게 되면 이것이 결국 소비자의 보험료 상승 부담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대인 청구 결국은 입원해서 대인 청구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합의금을 받는 이러한 과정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좋지 않은 관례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소비자분들한테 우리가 적극적으로 도와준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과장되게 또는 여기서 조금 과격한 표현으로는 보험 사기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소비자분들을 도와주는 입장에선 이것이 결국 그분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조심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절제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결국 이는 나중에 보험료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부담이 고객한테 전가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우리가 자제할 필요가 있고 고객분들한테 제대로 안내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러한 이제 기사 내용을 제가 전달하고자 이 내용을 갖고 와봤습니다. 자, 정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사 첫 번째 기사, 보험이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다. 즉 금, 기축달러보다도 보험이라는 것은 긴 시간을 갖고 가입하고요. 그 다음에 세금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최저보증이율 제도를 갖고 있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보장이라는 안전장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좋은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기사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장마철 우리가 자기 차량 손해를 입을 수 있는데 이것을 온전하게 보상을 받으려면 주의해야 될 내용이 있다. 예, 요것들을 소비자분들한테 좀 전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실손보험, 뭐 감기로 병원 갔어도 가입이 안 된다. 즉 보험사에서 이를 적극적으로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와의 어떤 이제 청약 과정에서 그래도 수월한 보험사들을 잘 선택해서 소비자분들한테 안내한다라면 이 과정에서 좀 더 수월하게 보험을 청약할 수 있다. 예, 이러한 내용이고, 자, 백내장 수술이 실손보험 누수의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백내장이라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기사 내용처럼 굉장히 비급여 진료 항목 쪽에서 어떻게 보면 의료 쇼핑 또는 과잉 진료 이러한 것들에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한테 여기에 혹시 연루되거나 또는 이로 인해서 불편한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조금 주의를 요할 필요가 있는 부분을 안내해 드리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서 갖고 왔고요. 마지막으로 나이롱 환자, 무조건 고객분들한테 보험금 많이 받게 해주고 그 다음에 합의금 많이 받게 해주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니다. 결국은 이것들이 보험사의 손해율을 인상시키는 요인이 되고 이는 결국 고객의 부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적절하게 또는 제대로 안내할 필요가 있음을 오늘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고요. 8월 무더운 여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